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쉰목사입니다. 오늘은 정신질환과 고질병에 시달리는 크리스천들에게 놀랍고도 기쁜 소식을 소개합니다 라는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엊그제 언론에는 베를린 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인 은금 트로피를 받은 보스니아의 한 영화배우가 48세의 나이로 사망했다는 기사를 다루었습니다. 그는 영화배우로서는 성공했지만 생활고를 견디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의 이름은 나지프 무직으로 내전이 심한 보스니아에서 고철 수집을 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어요. 배우로서의 성공도 생계의 보탬이 되지 못했고 결국 자녀들이 사흘을 굶는 것을 보고 인생 최고의 명예인 은금 트로피를 독일의 한 술집 주인에게 팔아야만 했어요. 그의 사망은 오랜 지병인 당뇨병이 발목을 잡았는데 저는 그의 사망 소식을 듣고 가슴이 좀 아팠어요. 제 사역이 바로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기도훈련을 하는 사역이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만약 이분이 저에게 손을 내밀었다면 좋은 소식을 얻었을지도 모르는데 라고 생각했어요. 오래전의 일이었어요. 성령께서는 저에게 기도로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기도훈련을 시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충주의 한적한 시골에 영성학교를 연지도 벌써 5년이 훌쩍 넘었어요. 그동안 저는 인터넷 카페나 블로그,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성령의 명령을 전했으며 이 소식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이 1000명이 넘었어요. 그러나 저는 찾아온 사람들에게 손을 얹고 치유 기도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에 동참하는 사람들에게만 기도를 해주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실망해서 돌아갔고 그렇지만 어차피 삶이 지옥 같은 사람들은 제 말에 순종하고 기도훈련을 시작한 사람들도 수백 명이 넘었어요. 물론 기도훈련을 시작했다고 해서 제가 요구하는 수준의 기도를 하는 것은 다 아닙니다. 저는 성경에서 명령하는 기도의 방식대로 올곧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소에 기도 습관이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이 기도가 무척이나 힘들고 어렵다고 토로하고 있어요. 어쨌든 제가 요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인 사람들은 예외 없이 귀신이 쫓겨나간 증거인 정신질환과 고질병이 치유되었으면 물론입니다. 그래서 그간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을 받으면서 치유된 질병들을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먼저 정신질환으로 불면증, 강박증, 공황장애, 우울증, 정신분열, ADHD 등이죠. 청각장애 혹은 후각장애 등도 회복되었어요. 그리고 이명, 만성비염, 축농증, 아토피, 악성 피부질환, 만성가려움증, 발진, 만성두통, 어지럼증, 갑상선 질환, 심장질환, 고혈압, 빈혈, 혈소판 감소증, 손발저림, 당뇨병, 과도한 비만, 거식증, 유방자궁 등의 여성질환, 만성위염, 만성소화불량, 민감성 대장염, 뇌졸중, 다한증, 소한증, 한기, 신경쇠약, 만성통증, 류마티스, 뇌경색, 치매, 고지혈증, 알츠하이머, 파킨슨 질환, 디스크 협착증, 허리측만증, 고질적인 뼈의 통증, 암 등이 치유되었습니다. 제 주장에 대해 여러분들이 반응을 예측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대부분 시골 장날 만병통치약을 파는 약상수처럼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 주장을 확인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을 치유하는 상당수의 사람들이 치유가 된 이후에도 영성학교를 교회 공동체로 삼아 남아있기 때문이죠. 영성학교의 시작부터 함께한 이들이 아주 많이 있기 때문에 이들의 증언을 들어보고 제가 말하는 진리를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과거에 그런 기적이 일어났다는 게 아니라 지금도 동일하게 현재 진행형으로 일어나고 있어야 한다는 게 아닙니까? 그러나 저의 고민은 사실 그것도 아니에요. 영성학교는 이미 과포화된 상태에서 새로운 사람들의 요청을 받아들여 기도훈련을 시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영성학교에 찾아오지 않도록 기도훈련을 할 수 있게 인터넷 웹사이트에 인터넷 강의나 혹은 축출 기도 시간이나 코칭 시간을 실시간 생방송으로 중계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혼자서 기도훈련을 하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혼자 기도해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고민이 깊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 사역이 성령의 명령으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고민을 미리 하지는 않아요. 그러므로 누구라도 정신질환이나 고질병 등의 지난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속내나 동기가 제 목회 성공이나 자기의가 아니라 성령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회를 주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제가 요구하는 기도훈련에 순종해야 합니다. 제가 요구하는 기도훈련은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 습관을 들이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기도 습관을 들인 사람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은 물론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을 치유하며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하는 능력 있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기도훈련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말세의 때에 제가 하는 사역을 하는 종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제가 하는 사역 중에서 병을 고치는 게 가장 쉬운 일이에요. 이 기도훈련을 하면 자신과 가족을 괴롭히는 귀신들을 쫓아내면서 정신질환과 고질병, 삶의 지난한 문제들이 해결되기 시작하면서 평안과 기쁨의 삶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 후에 성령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의 영혼과 육체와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러한 종이 된다면 여러분도 기쁘고 하나님도 즐거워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네 교회는 관념적이고 사변적인 신학이론을 머릿속에 쌓아두는 성경 공부와 더불어서 형식적이고 희생적인 예배 행위와 종교 행위를 반복하는 종교인을 만들고 있으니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종말이 다가올수록 악한 영들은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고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지옥에 던져버리려고 혈안이 되어 더욱 흉폭해져서 날뛰고 있어요. 그러므로 당신도 이 기도 훈련을 통해 자신과 가족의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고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물론 능력 있는 성령의 사람이 되어 영혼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종이 된다면 누구나 바람하지 않는 일일 것입니다. 종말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이 어두운 이 시대에 성령의 불길을 일으켜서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추수하는 일꾼들이 필요한 때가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